경력이 시작될 때 BTS는 돈이 부족하여 같은 방에서 살았습니까? 인터넷에 거짓 소문이 칭수되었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진실은 여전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나는 이 비디오에서 진실을 말할 것입니다. 그것은 편견, 거짓말 및 환상 없이 일어나는 일의 진정한 그림을 볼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것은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유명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정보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많은 돈을 벌거나 사회에서 어떤 지위를 가지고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유명인에 대한 기밀성의 중요성은 절제될 수 없습니다. 정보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시대에 유명인들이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정보를 기밀로 유지할 것이라고 믿을 수 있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최근 유명인의 기밀성의 중요성에 대해 많은 논의가 있었습니다. 특히 유명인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기 위해 보다 엄격한 기밀 유지 계약이 필요했습니다. 이것은 온라인으로 퍼지는 것에 대한 잘못된 정보 추세에 대한 반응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사생활을 비공개로 유지하기를 원하는 유명인의 간단한 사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뉴스를 확인한 것으로 추정되는 대부분의 사실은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소한의 설득력 있는 증거가 있을 때까지 이 소문을 믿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 뉴스와 같은 점점 더 많은 거짓말이 미디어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에 대해 올바르게 응답하기 위해 비판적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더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많은 팬들을 놀라게 하는 놀라운 사례가 있습니다. 이 비디오에서 나는 당신에게 더 말할 것입니다.